자, 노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내일이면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약속드렸던 대로 여러분들에게 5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노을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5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과거에 노을 같은 경우에는 WHO 세계 자궁경부암 퇴치 선언에 따라서 주목을 받게 됐었는데 WHO 산하기관 보고서에 세계 진단 1위 기업으로 로슈라는 기업과 나란히 이름을 올렸었던 기업입니다. 인도네시아 AI 혈액 분석 솔루션도 3년 동안이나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FDA로부터 의료기기 4개 품목에 대해서 1등급 제품을 등록을 완료를 했었죠. 미국 시장 내에서 판매 가능성을 확보한 것은 물론이고 노을의 기술력과 가능성을 입증한 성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동훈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어서 단기적인 수급들도 가져왔었던 노을이었는데 다음 주에 샤페론과 신사업 발표가 임박했음에 따라서 AI의 중요성이 엄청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샤페론은 에이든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신약 개발 플랫폼을 활용한 첫 신약 후보 물질 발굴 사례로 등록된 기업이고요. AI 연구개발 부분에서 3년 동안이나 CEO 명예전당에 수상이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한국 IR협의회에서 신규 기술 이전이라든가 임상 진전에 따른 추가 milestone 유입이 됐었을 시 파이프라인을 재평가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최근에는 AI 전문가 영입으로 신약 개발 플랫폼을 고도화하고 있죠. JP모건 헬스케어에도 참가하면서 기술력을 보여줬었는데 이에 따라서 노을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죠. 20일 날 빌게이츠 재단과 만나서 AI 협의에 관한 논의를 이뤄냈기 때문에 주가가 단기간에 수급들 들어오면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다가오는 27일 빌 게이츠는 유퀴즈에 출연한다라고 합니다. 아마 수장이 직접적으로 노을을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만 빌 게이츠라는 명성을 떠나서 AI의 노을이 확실하게, 특히 AI 신약 개발 플랫폼에 확실하게 움직여주겠다라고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의 일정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나갈 겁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는 바이오 종목의 특성상 아무리 AI가 결합했다라고 할지라도 실질적인 매출 수혜를 입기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매출까지 다가가기까지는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차트라든가 일정 기반으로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하겠습니다만 장기간을 가져가기에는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노을이 가장 큰 장점이 뭐죠? 현재 신사업 관련해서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릴 거고요. 다음 주부터 호재 뉴스들 계속 나와주고 일정 맞춰 주가 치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 호재 뉴스를 결국에는 내 주머니로, 내 수익으로 챙겨가야 되는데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처음에는 당연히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줍니다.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오랜만에 노을을 가져와 준 만큼 이번에 5차 매도가도 전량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갈 겁니다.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노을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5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앞으로는 AI, 특히 AI 신약 개발 플랫폼 섹터 같은 경우에는 무궁무진한 성장을 이뤄낼 겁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특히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고 일정 임박이 얼마 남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내용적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보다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관점으로 눈을 돌려서 종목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던 노을인 만큼 5차 매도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다 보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는 저 강동호를 만나기 전과 후로 확실하게 달라지실 거기 때문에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매도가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호재는 누구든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결단을 갖고 매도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노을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20만 4천원, 20만 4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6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